Good morning입니다. 어제 완전 기절했어요. 분수쇼 보고 집에 가서 거의 그냥 바로 씻고 그냥 기절. 오늘 둘째 날이고요. 아침을 먹으러 가기 전에 다들 찍는다는 인증샷 찍으러 갑니다. 날씨가 진짜 기가 막히네 진짜. 날짜 누가 정했어 진짜. 아, 날씨를 정한 건 아니지. 날짜를 정한 나를 진짜 칭찬한다. 와우, 예뻐. 이 공원에서 찍는 게 국룰인데 공원 안 열렸네? 공원이 아씨 너무 부지런 떨었네. 공원은 10시에 오픈합니다. 저기에서 이제 여기를 배경으로 찍는 게 포인트인데 찍어볼게요 일단. 여기는 파리지앙 버스 정류장입니다. 뒤에 파리지앙 보이시죠? 버스를 타고 굴국수를 먹으러 가려 하는데 지금 무슨 그랑프리 뭐 이런 거 하고 있어갖고 노선이 변경됐다고 구글에 나오는데 몰라, 일단 타보고 안 되면 뭐 택시 타든지 내려서 일단은 타보겠습니다. 엄마 이거 뭐라고? 이름이?
화성공원.
화성공원. 아, 약간 되게 중국식 정원 느낌이 있네. <gasps> 물도 엄청 깨끗하고 물고기들 있어. 엄청 맑다. 되게 많아. 새끼들도 있고 온 가족이 다 있어. 어머, 어이구, 날파리가 엄청 많네. 멋지네. 그리고 엄청 핑크 아파트들이 둘러싸고 있어. 고층 핑크 아파트들. 고층 핑크 아파트들. 예쁘다. 어, 연꽃 있다. 반가워라. 핀 것도 있어. 활짝. 활짝. 이렇게 근데 물이 없이 그냥 이렇게 이런 데서도 자라는구나. 역시 강인한 생명력이야. 댄스 댄스. 댄스 댄스 하신다. 마카오 줌바 댄스. 자, 여기는 나 좀 살고 싶어. 여기 바로 앞에 아파트 살면서 여기 있으면 좀 좋겠는데. 이거 봐, 엄마. 이 나무 신기하지? 진짜 신기하다.
예전에 안 와봤던 신무이 굴국수집 왔어요. 메뉴를 한번 봐봐. 메뉴 한국말도 써있어. 닭날개 튀김이랑 굴소면 먹어볼래? 그래. 가보자. 여기 앉아야겠다. Hi. 아, 여기 사람들 왜 많이 오는지 알겠네. 맛있네. 진짜. 여기 아주 넣으면 살짝만, 조금만 넣으면은 그 매콤한 맛이 싹 나는 그런 소스거든요. 저는 매운맛을 잘 먹지는 못하지만 요만큼만 넣어볼게요. 조금만 넣어도 확 매콤한 맛이 나거든? 진짜 조금만 넣어도. 저는 이거를 풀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저는 가는 면을 좋아해서 사실 한국의 막 칼국수 막 이런 거보다 이런 게 훨씬 더 좋거든요. 먹어볼게요. 우리는 이제 타이파 빌리지 다 구경하고 판다를 보러 갈 거예요. 저기 마카오의 푸바오들, 바오 가족들, 마카오의 바오 가족들. 오늘은 좀 버스를 많이 타고 이동을 하게 되는데 마카오는 버스는 6달러고요. 근데 잔돈을 안 줘요, 아무튼. 그래서 잔돈을 준비해야 돼. 아, 여기 분위기가 진짜 오묘해요. 좋아, 좋아. 이게 마카오의 감성이다. 내일은 홍콩 갈 건데 배 타고 데이 트립으로 갔다 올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기대돼. 예전에 마카오 왔을 때도 저 혼자 당일치기로 갔다 온 적 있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좋은 거예요. 쇼핑 막 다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구글이 길 잘못 알려줘가지고 반대로 갔다 왔어요. 저기 앞에가 입구가 보이는 것 같네요. 찾아보니까 뭐 입장료가 무료라는 얘기가 있던데 입장료가 있어도 비싸지 않았던 기억이 있어서 판다들이 깨어 있을지 그게 제일 관건. 아, 맞습니다. 진짜 이제는 아예 그게 없어졌나 봐. 판다 보러 들어갑니다.
자고 있다. <laughs> 다리가 짤뚱해. 다리가 약간 어부부 추시는 것 같네. 숨 쉬고 있어. 들숨날숨 들숨날숨. 똥을 보관해놨네. 자이언트 판다의 똥. 아이, 아침에 왔었어야 되는데. 에이, 너무 늦게 왔어. 실외 방사장이 있는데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따로 없네요. 규모가 상당히 큰 마카오 판다 동물원. 입장료도 무료라니. <laughs> Hello? Hello? 귀여워. <laughs> 그냥 hello만 하는 거지. Hello. <laughs> 웃는 것도 따라해. 평화롭구만. 아예 입장료가 무료가 됐다니 너무 신기하다. 소통. 한 명은 hello만 하고 한 명은 bye bye 하고 있고. <laughs> 맨날 hello만 해 쟤는. 에 귀여워. 한 시간을 기다린 보람이 있구만. 아이 맛있게 먹네. 줄기가 좋은가 보다. 줄기가. 진짜 보람 있다. 너무 귀여워. <laughs> 잘 깐다. 안녕. 자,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그 학사비치 있는 그쪽으로 갈 거거든요. 15번 버스 아니면 21A. 학사비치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프다. 3시가 넘었어.
시장이 반찬이다.
임시방.
물을 이렇게 큰 거를 주네. 메뉴판. 뭐가 맛있나? 와우.
글쎄요.
메뉴들이 엄청 많군요. 메뉴가 그림이 엄청나게 많아. Wow. Wow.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보는 거야?
Wow. Wow. 진짜 많다. 주문을 다 했고요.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메뉴판 정독하는데 한 5분 걸렸어요. 글라스로 상그리아도 하나씩 시켰어요. 화이트 상그리아는 나도 처음 먹어보네. 실내도 있어. 근데 우리는 바깥에 자리에 앉아가지고 바깥이 분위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되게 특이한 게 이 물을 1.5리터를 주는데 메뉴판을, 그러니까 당연히 무료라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근데 1.5가 더 싸. 500ml는 더 비싸. 이상한 시스템. 무조건 이거 먹어라. 약간 이런 건가 봐요. 그냥 같이 나눠 먹자 그럼.
그래,
나는 화이트는 안 먹어봐서 궁금하네.
그래, 먼저 가져가.
네.
매콤해.
양이 엄청 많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만 시켰고, 요거 먹은 다음에 파스타를 추가해서 먹어서 먹어볼게요. 여기 미라마 식당 바로 앞인데 되게 시골 느낌 나.